어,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전반부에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의 아들 중에 이스마엘과 이삭, 그리고 이 이삭의 아들인 에서와 야곱의 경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셨는지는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죠. 이 말씀을 들은 당시의 유대인들이나 오늘날 우리들이나 우리 마음속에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한 가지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의 하나님께서 왜 누구는 택하시고 누구는 택하시지 않으셨는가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 질문의 기저에는 하나님은 불공평하시다 혹은 하나님은 너무 일방적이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깔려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도 바울 역시 이러한 질문을 많이 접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택하시고 누구는 택하지 않으셨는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십사 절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겠느냐? 하나님은 의롭지 않으셔서 그렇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인가? 그리고 곧 이어 대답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아마 당시 유대인들 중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떤 사람은 택하시고 어떤 사람은 그냥 버려두셨다는 말씀 때문에 하나님은 불공평하시다 혹은 일방적이시다라는 류의 불평을 가진 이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지금 강하게 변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선 하나님께서 인생을 구원하시는 것, 택하시는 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이고 그 선택은 무조건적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는 그 기준은 마치 어떤 콘테스트나 오디션에서 우승자를 뽑듯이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은 대통령이 어떤 장관을 세울 때 뽑듯 그렇게 선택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이 가진 재능이나 학력이나 경력 혹은 인품, 그가 살아온 그 모든 삶의 과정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뽑는 것이 아니라 아무 조건 없는 선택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을 우리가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간의 전적인 타락과 또 무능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아담 안에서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라는 사실과 또 그런 죄의 자리에서 자기 힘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는 인정하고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인간 중에 단 한 사람도 죄의 문제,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구원을 스스로 얻을 수 있는 사람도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러한 것과 같을 것입니다. 두 사람이 배를 타고 육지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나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만 거기서 배가 좌초해서 두 사람 모두 바다에 빠졌습니다. 두 사람 모두 바다에 빠졌는데 한 사람은 국가대표 수영선수로 올림픽에서 메달도 땄던 사람이었고 또 한 사람은 수영을 전혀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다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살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두 사람 모두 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잠깐의 차이는 있겠지만 수영을 얼마나 잘하느냐 이것을 가지고 잠깐의 차이는 가질 수 있겠지만 아무리 수영선수라 해도요, 수백 킬로미터를 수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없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 중에 누가 살았을까요? 아마 지나가던 배가 우연히 건져내주는 사람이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죄에 빠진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괜-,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괜찮은 사람이라고 여기게 되는 어떠한 근거, 그 무엇이나 나의 공로나 나의 노력은요, 잠깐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구원에 이를, 구원의 문제를 두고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건져주심을 바라게 되고 그렇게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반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즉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속함을 받은 것은 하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을 두고 왜 하나님이 저 사람은 건져주시고 저 사람은 건져주시지 않으시는가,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신가 의로운 분이신가 라고 하는 그 문제를 우리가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의 영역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권의 영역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서 택해 주셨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실 두고서 전적인 감사밖에 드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은 조건과 자격이 있어서 택함 받았다면 모르지만 우리 가운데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 중에 그러한 조격, 조건과 자격을 갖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조건과 자격을 갖추지 못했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자격 갖춘 자처럼 택해 주셨으니 우리는 그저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감사하며 순종하며 따를 뿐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다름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고 또 자기가 원해서 된 것도 아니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처럼 무조건적으로 선택해 주셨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어렵다고 해서, 우리 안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해서, 혹 내 옆에 다른 누군가를 바라보며 내가 가진 것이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불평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선택받았고 또 누가 선택받지 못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의 모습과 상황을 가지고 판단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뜻과 내 판단을 내세우거나 또 누군가를 그 상황에 비추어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먼저 돌아보고 또한 그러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도록 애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감히 다 알 수도 없고 또 하나님의 주권은 우리가 감히 헤아릴 수도 없이 큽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통해 온 인류 역사의 흥망성쇠가 이루어졌고 또한 지금 이 시간도 신묘하게 이 땅이 다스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며 부름받은 자로 능히 사명을 감당하며 또 감사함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